할렐루야. 이번 시간에는 이사야서 육 장 팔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원어민의 음성으로 먼저 들어보세요.
Then I heard the voice of the Lord saying, Whom shall I send? And who will go for us? And I said, Here am I. Send me. He said, Go and tell this people, be ever hearing, but never understanding. Be ever seeing, but never perceiving. Make the heart of this people calloused, make their ears dull, and close their eyes. Otherwise they might see with their eyes, hear with their ears, understand with their hearts, and turn and be healed.
자, 여기까지 공부하십니다. 팔 절 보시죠. 네, 그때 I heard the voice of the Lord saying, 나는 여호와께서 어, 다음과 같이 말하는 목소리를 들었습니다. Whom shall I send? Send는 이제 보내다죠. 네, 보내다. Send, sent, sent 이렇게 되죠. 어, 자, 누구를 내가 보낼 것이냐, 보낼 것이냐. And who will go for us? 우리, 어, 누가 우리를 위해서 갈 것이냐. And I said, 그래서 제가 말했습니다. Here I, uh, here am I. 제가 여기 있습니다. Send me. 저를 보내주세요. 이렇게 이사야, 이사야가 얘기하고 있죠. 자, 팔 절 전체 보십니다. Then 그때 I heard the voice of the Lord saying, 이렇게 말씀하시는 여호와의 목소리를 들었습니다. Voice 목소리죠. 그래서 whom, 어, whom shall I send? 누구를 내가 보내랴? And who will go for us? 우리를 위해서 누가 갈 것이냐? And I said, 그래서 제가 말했습니다. Here am I. 제가 여기 있습니다. Send me. 저를 보내주세요. 자, he said, 그분께서 말씀하셨습니다. Go and tell these people. 자, 가서 이 백성들에게 얘기하거라. Be ever hearing. 자, 듣기는 하지만 but never understanding. 이해하지 않고 be ever seeing. 보기는 하지만 but never perceiving. Perceive란 말은 이거는 알아채다 이런 뜻이죠. 결코 알아채지 못하리라 이런 뜻이죠. 구절 전체 보십니다. He said, 그분께서 말씀하셨습니다. Go, 가서 and tell these people, 이 백성에게 얘기하거라. Be ever hearing, 자, 듣기는 들어도 but never understanding, 이해하지 못하고 be ever seeing, 보기는 하지만 be never perceiving, 알아채지는 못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 그래서 십 절에 계속 연이어서 여호와께서 make the heart of these people, 자, 이 백성의 마음을 calloused 했는데, calloused 하면은 에, 무감각, 무감각한, 냉담한 이런 표현이에요. 그래서 이 백성의 마음을 냉담하게 만들고 make their ears, 그들의 귀를 dull, 이거는 에, 무딘이죠. 그들의 귀를 에, 무디게 하고 자, 무딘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어, close their eyes, 그들의 눈을 닫게 하라 이런 얘기죠. 예, close는 닫다. 그죠? Otherwise 이 표현은 가정법을 대용하는 표현으로 그렇지 않으면 이렇게 되겠죠. 그렇지 않으면, 즉 어, 그들의 마음이 냉담하, 냉담하게 안 되고 또 무뎌지지 않고 그들의 눈을 다, 어, 닫혀지지 않으면 이런 얘기예요. 가정법의 대용 표현입니다. 그래서 주절에 가서 주어 플러스 조동사의 과거형 원형, 그러니까 가정법 과거가 되겠죠. 가정법 과거. 어, they might see with their eyes. 그들이 그들 눈으로 어, 보게 되고 hear with their ears. 어, 그들의 귀로 듣게 되고 understand with their heart. 그들의 마음으로 이해해서 and turn and turn 돌아서 and be healed 하면은 be healed 하면 어, 치유되다, 치유될까 하노라 이런 얘기예요. 자, 그러면은 어, 여기서 우리가 가정법 과거 복습 한번 잠깐 해보실까요? 이렇게 한번 적어볼게요. 자, 그래서 어, 가정법 과거, 가정법, 가정법 과거. 요거는 언제 쓰냐면요. 네, 현재 사실에, 선제 사실에 반대되는 것을 가정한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어, 형식은 if 플러스 주어 플러스 예, 동사 과거가 이렇게 조건절에 오고요. 자, 그 다음에 주절에 가서 주어 플러스 조동사의 과거형, 즉 would, should, could, might 이것 중에서 이제 내용상 적절한 하나를 고르고 그 다음에 원형 동사가 이렇게 오게 돼 있어요. 네. 자, 그러면 해석은 어떻게 되냐면은 에, 만약 아, 뭐뭐이면 현재로 해석합니다. 또는 만약 뭐뭐 하면 뭐뭐일 텐데 일 텐데 에, 뭐뭐 할 텐데 에, 이런 정도의 의미예요. 근데 이제 어, 여기 지금 이거 if절의 의미를 지금 이 본문에서는 otherwise 그렇지 않다면 라고 그렇게 표현한 거예요. 자, 그럼 다시 돌아가서 보시죠. 십 절 보면 make the heart of these people calloused. 자, 이 백성의 마음을 냉담케 만들어라. Make their ears, 그들의 귀를 dull, 무디게 만들고 and close their eyes, 그들의 눈을 닫도록 해라. Otherwise, 이게 이제 가정법 과거의 조건절의 대용표현이라는 거죠. 그렇지 않으면 they might, 자, 주어 플러스 조동사의 과거형 원형 됐죠? 그들이 어, might see with their eyes, 그들 눈으로 보고 hear with their ears, 귀로 듣고 understand with their heart, 그들의 마음으로 이해해서 and turn, be healed, 돌아서 치유될까 하노라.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자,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십일 절부터 우리 육 장의 마지막 절 십삼 절까지 공부하도록 할게요. 네, 수고하셨습니다.